시월 십팔일입니다. 하나님의 종 오바댜라는 제목으로 열왕기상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읽습니다. 많은 날이 흘러서 삼 년이 되던 해에 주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아합을 만나거라. 내가 땅 위에 비를 내리겠다. 엘리야가 곧 아합을 만나러 갔다. 그때 사마리아에는 기근이 심하였다. 아합이 오바댜 국내 대신을 불렀다. 오바댜는 주 하나님을 깊이 경외하는 사람으로서 이세벨이 주님의 예언자들을 학살할 때에 예언자 백 명을 쉰 명씩 동굴에 숨기고서 먹을 것과 물을 대준 사람이다. 아합이 오바댜에게 말하였다. 이 땅 곳곳으로 다 다니며 물이 있을 만한 샘과 시내를 샅샅이 찾아보도록 합시다. 어쩌다가 풀이 있는 곳을 찾으면 말과 나귀를 살릴 수 있을 거요. 짐승들이 죽는 것을 이대로 보고 있을 수만은 없소. 왕과 오바댜는 물을 찾으려고 전 국토를 둘로 나누어서 한쪽은 아합이 스스로 담당하고 다른 한쪽은 오바댜가 담당하여 제각기 길을 나섰다. 오바댜가 길을 가고 있는데 마침 엘리야가 그를 만나려고 오고 있었다. 오바댜가 엘리야를 알아보고 머리를 숙여서 인사를 하였다. 엘리야 어른 아니십니까? 엘리야가 그에게 말하였다. 그렇소. 가서 엘리야가 여기 있다고 그대의 상전에게 말하시오. 그러나 오바댜는 두려워하며 말하였다. 제가 무슨 죄를 지었길래 저를 아합의 손에 넘겨 죽이려고 하십니까? 예언자께서 섬기시는 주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제 상전은 어른을 찾으려고 모든 나라, 모든 왕국의 사람들을 풀어놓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돌아와서 엘리야가 없다 하고 보고하면 제 상전은 그 나라와 왕국에게 어른을 찾지, 정말 찾지 못하였다고 맹세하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른께서는 저더러 가서 어른께서 여기 계시다고 말하라는 말씀이십니까? 제가 어른을 떠나가면 주님의 영이 곧 어른을 제가 알지 못하는 곳으로 데려가실 것입니다. 제가 가서 아합에게 말하였다가 그가 와서 어른을 찾지 못하면 반드시 저를 죽일 것입니다. 어른의 종인 저는 어릴 때부터 주님을 경외하여 왔습니다. 이세벨이 주님의 예언자들을 학살할 때에 제가 한 일과 제가 주님의 예언자 백 명을 쉰 명씩 동굴에 감추고 그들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대준 일을 어른께서는 듣지도 못하셨습니까? 그런데 지금 어른께서는 저더러 가서 저희 상전에게 어른께서 여기 계시다고 말하라는 것입니까? 그러면 제 상전은 반드시 저를 죽일 것입니다. 그러자 엘리야가 말하였다. 내가 섬기는 만군의 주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여 나는 오늘 꼭 아합을 만날 것이요. 아멘.
많은 날이 흘렀다라고 하는 것은 사르밧 과부의 집에서 숨어 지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도 어, 참 어, 엘리야가 어디 있는지를 모르는 채 삼 년이 이제 거기서 지났어요. 그러니까 도합 삼 년 반을 이제 숨어 있다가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가서 이제는 아합을 만나라. 내가 땅 위에 비를 내리겠다. 이제는 때가 됐다는 거죠. 그래서 아합 만나서 이제 무슨 일을 해야 된다, 그런 뜻이죠. 아합에게 곧 이 땅에 가뭄이 있을 것이오라고 삼 년 반 전에 예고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그 이, 내가 말하기 전까지는 가뭄이 있을 것이다 그랬으니까 아합이, 아합을 만나서 엘리야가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실 거요라는 이야기를 하라는 얘기죠. 자, 그런데 그 때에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은 아합이 오바댜라고 하는 국내 대신을 불러서 자기 말과 나귀를 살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풀은, 풀이 있는 걸 찾자 하고 전국을 반으로 나눠서 각각 자기가 직접, 아합이 직접 오바댜도 또 불러서 지시해서 같이 이제 풀을 찾아가자는 거예요. 참 지금 백성들은 삼 년 반 동안 기근 속에서 얼마나 고통을 당했는데 백성들 생각을 안 하고 자기 말과 나귀를 살릴 수 있는 방안을 참 아합이 참 이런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오바댜라는 사람은 주님을, 하나님을 깊이 경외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이제 이세벨이 예언자들을 다 죽이, 학살할 때에 예언자 백 명을 숨겨두고 그 기근 속에서도 그들에게 먹을 것과 물을 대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종이란 이름처럼 그는 신실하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이렇게 보호해준 사람이니까. 그리고 자기 이제 높은 국내 대신이니까 그런 것을 이제 잘 활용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숨은 의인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죠. 자, 그런데 그 오바댜가 이제 길을 가고 있습니다. 풀을 찾으려고. 일부러 엘리야가 오바댜를 만나려고 오고 있어요. 왜냐하면 직접 아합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오바댜를 통해서 아합을 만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엘리야가 찾아옵니다. 그러자 오바댜가 엘리야를 알아봅니다. 아유, 엘리야는 아니십니까? 그러니까 처음 초면이라 할지라도 엘리야가 어떤 행색을 하고 있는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알려줬겠죠. 자, 그로써 가서 엘리야가 여기 있다고 그대의 상전에 아합에게 말하시오. 그러니까 깜짝 놀라 두려워하면서 떨어서 말합니다. 아, 제가 무슨 죄를 지었길래 저를 아합의 손에 넘겨 죽이려고 하십니까? 왜냐하면 지금 삼 년 반 전에 아합에게 가뭄이 올 것이다 라고 이제 그 선포를 했을 때에 아합이 이제 그 엘리야를 찾아 잡으려고 온 나라, 주변 나라까지도 수배령을 내렸잖아요.
그래서 엘리야가 없다고 보고하게 되면은 그 사람들에게 정말 그렇게 그렇다고 찾지 못했다라고 맹세하시오라고까지 했어요. 그 삼 년 반 동안 사라졌던 엘리야가 갑자기 나타나서 나 여기 있어라고 하면 당연히 아합은 이제 붙잡아서 이제 죽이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님의 영이 곧 어른을 제가 알지 못하는 곳으로 데려가실 것입니다라는 것은 아합을 만나면 죽을 텐데 하나님이 그냥 그대로 만나게 해주실 겁니까? 이제 다른 데로 또 숨겨주실 거죠. 그러니 그거를 자기가 말했다, 자기가 죽겠습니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자기가 어른의 종인 저는 어릴 때부터 주님을 경외하여 왔습니다 라고 자기의 정체성을 얘기합니다. 이세벨이 주님의 예언자들을 학살할 때 제가 한 일과 제가 주님의 예언자 백 명을 쉰 명씩 동굴에 가두어 감추고 그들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대준 일을 어른께서는 듣지도 못하셨습니까? 사실 그거 듣지 못한 거예요. 알지 못했던 건데 이제 왜 오바댜가 이렇게 말하냐면 엘리야는 하나님의 계시를 받는 종이니까 그런 사건도 아마 들어서 알고 있지 않겠냐. 근데 이제 그것보다도 자기가 한 일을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어른께서는 저더러 가서 어, 저의 상전에게 어른께서 여기 계시다고 말하라는 것입니까? 그러면 저는 죽습니다. 제 상전은 반드시 저를 죽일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선한 일을 했는데 왜 저를 죽이려고 하십니까? 이렇게 이제 반문한 거죠. 그러자 엘리야가 내가 섬기는 만군의 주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오. 그러니까 만군의 여호와라고 하는 것은 온 세상을 통치, 지배하시는 그런 아합도 통치하시는 분이다. 그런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이제 두고 맹세하는데 나는 오늘 꼭 아합을 만날 것이요. 나는 아합 만나도 문제 없어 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안심시키면서 오바댜에게 그 사명을 또 감당하게 해주시는 거죠. 오늘 참 이 오바댜라고 하는 하나님의 종을 우리가 만나면서 그가 이 세상에서 또 국내 대신의 지위까지 올라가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또 그를 통해서 백 명의 예언자를 살리신 것도 하나님 뜻이고 이렇게 또 그를 통해서 아합과 엘리야가 만나게 해주신 것도 하나님이시다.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진 지금 이 자리에 저를 부르신 뜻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시고 그 사명을 오늘도 이 세상에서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